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천 왔어요. 첫 번째로는 아트박스 왔는데 크리스마스 용품이 많더라고요. 내 사랑 루피 언니. 이 선글라스 너무 귀여워요. 오늘의 주인공은 나야나. 병맛 용품들이 많더라고요. 아트박스 캐릭터 인형, 우리 삼총사. 정말 귀여운 아이템이 많아요. 틱톡에서 본 생선 인형. 이와 같이 귀엽고 병맛 용품이 정말 많았어요. 아트박스 쇼핑이 끝나고 고양이 카페 왔어요. 음료수는 레모네이드. 고양이 너무 귀엽죠? 그럼 안녕.